전문적인 라이브 스트리밍 한번 해보고 싶은데 복잡한 장비랑 막 얽힌 케이블 때문에 시작도 전에 지치신 적 없으세요? 오늘은 이 모든 골칫거리를 한 방에 해결해줄 올인원 라이브 스튜디오 NeoLIVE R five Pro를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과연 어떤 물건일까요? 정말 멋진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데 마음처럼 쉽지 않죠. 특히 크리에이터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 기술적인 장벽 앞에서 좌절을 맛보게 됩니다. 예를 들면 이런 거요. 책상 위는 온갖 장비에서 나온 케이블로 막 뒤엉켜 있고 대체 어떤 선이 어디에 연결되는 건지 헷갈리기 시작하죠. 아니면 또 이런 경험, 생방송 중에 갑자기 소프트웨어가 멈출까봐 심장이 철렁했던 순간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정말 아찔합니다. 아, 그리고 영상이랑 소리가 미세하게 어긋나는 거. 이거 정말 신경 쓰이거든요. 시청자들의 몰입을 확 깨뜨리잖아요. 만약에 이 모든 걸 지휘하는 단 하나의 컨트롤 타워, 그런 게 있다면 어떨까요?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알 파이브 Pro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. 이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할 단 하나의 솔루션 말이죠. 자, 그래서 앞서 말한 그 모든 혼란에 대한 아주 우아한 해답, NeoLIVE R five Pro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바로 이 장비입니다. 와, 이 견고해 보이는 all metal body 좀 보세요. 완전한 프로덕션 스튜디오의 기능이 이 작은 기기 하나에 전부 다 담겨 있다는 겁니다. 디자인부터 뭔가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지지 않나요?
라이브 스트리머를 위한 Swiss Army knife. 야, 이거 정말 완벽한 비유 같아요. 필요한 모든 기능이 하나로 딱 통합되어 있어서 어떤 상황에서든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만능 도구. 바로 그 자체죠.
여기서 알 파이브 Pro가 약속하는 핵심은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. 여러 카메라 화면을 실시간으로 전환하는 live switching, 그리고 컴퓨터 없이 직접 송출하는 direct streaming, 방송 영상을 바로 저장하는 onboard recording, 마지막으로 모든 소스를 한눈에 보는 multi-source monitoring까지. 이 모든 게 놀랍게도 알 파이브 Pro 이거 하나로 끝납니다.
자, 그럼 이 작은 녀석이 어떻게 이렇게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지 네 가지 핵심 주제를 통해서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
가장 기본적인 하드웨어부터 시작해보죠. 그러니까 여러분의 카메라와 컴퓨터, 마이크를 도대체 어떻게 연결하고 또 어떻게 제어하는지 거기서부터 출발하겠습니다.
이 표를 보시면 두 모델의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나는데요. 기본 알 오 Pro는 HDMI 입력이 네 개고요. 고급형인 RIOS Pro는 여기에 전문 방송용 SDI 입력 네 개가 추가됩니다. 만약에 장거리 연결이 필요하거나 전문 카메라를 많이 쓰신다면 RIOS Pro가 더 적합하겠죠? 아, 그리고 두 모델 모두 사 케이 입력을 지원한다는 점, 이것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
자, 이제 컨트롤 패널을 한번 보세요.
이 직관적인 버튼과 노브, T-bar. 이걸 직접 손으로 만지면서 방송 전체를 지휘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마우스로 클릭하는 것과는 정말 차원이 다른 경험을 제공하죠.
방송 용어가 좀 낯설어도 괜찮습니다. 정말 쉬워요. T-bar는 두 화면을 스르륵 부드럽게 섞는 효과를 수동으로 조절할 때 쓰는 거고요. 커튼은 말 그대로 팍 하고 즉각적으로 화면을 바꿀 때, 오토는 미리 설정해둔 효과를 버튼 하나로 실행할 때 사용합니다. 아주 간단하죠?
좋습니다. 이제 기술적인 연결을 넘어서서 여러분의 창의력을 그야말로 폭발시켜줄 도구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와, 무려 서른여섯 가지입니다. 그냥 단순히 화면을 바꾸는 걸 넘어서 방송의 분위기와 스타일에 딱 맞는 다채로운 전환 효과를 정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이 multiview 화면이 바로 여러분의 눈이 되어주는 겁니다. 지금 최종으로 나가는 방송 화면, 다음에 준비 중인 화면, 연결된 모든 입력 소스, 그리고 오디오 레벨까지 모든 상황을 한눈에 파악하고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프레젠테이션이나 인터뷰, 방송에서 정말 유용한 기능이죠, PIP. 발표자 화면 위에 슬라이드를 띄우거나 두 명의 인터뷰이를 한 화면에 배치하는 거예요. 근데 알 파이브 프로는 이걸 두 개나 독립적으로 지원해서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.
크로마키, 왠지 복잡하게 느껴지셨나요? 알 파이브 Pro는 이걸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슬라이드에 나오는 단계처럼요, 조이스틱으로 화면 속 녹색을 그냥 콕 찍어주기만 하면 배경이 투명하게 싹 바뀌는 거예요. 정말 이게 끝입니다.
자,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진 방송을 이제 세상에 내보낼 시간입니다. 알 파이브 프로가 제공하는 송출과 녹화 옵션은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죠. 여기서 핵심은 선택의 폭입니다. 안정적인 송출을 원한다면 그냥 이더넷 케이블만 꽂아서 컴퓨터 없이 바로 스트리밍할 수 있고요. 반면에 오비에스 같은 소프트웨어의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고 싶다면 유에스비로 컴퓨터에 연결해서 알 파이브 프로를 최고급 웹캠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
그렇다면 이 강력한 장비는 과연 누가 또 어떻게 사용하게 될까요? 좀 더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
바로 이 슬라이드가 알 파이브 프로의 다재다능함을 아주 잘 보여주죠. 온라인 강의부터 live commerce, 대규모 이벤트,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까지 전문적인 영상 제작이 필요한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이 장비 하나로 정말 수준 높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
오늘 우리는 NeoLive 파이브 Pro라는 하나의 상자 안에 담긴 스튜디오의 가능성을 살짝 엿보았습니다. 이제 여러분의 제작 환경을 한번 돌아보세요. 혹시 이 올인원 스튜디오가 여러분의 창의력을 가로막고 있던 그 기술적인 장벽을 시원하게 허물어줄 바로 그 열쇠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?